조선 정판사 건물이 이렇게 있었어요. 지금 이제 건물은 사라지고 주차타워로 바뀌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맞은편에 저기 보면 소공동 한국 안국빌딩, 한국빌딩, 한국빌딩 저기가 조선 총독부 도서관이 있던 자리입니다. 예, 저 도서관을 주로 많이 이용한 사람이 박완서예요. 일제 때. 네. 일제 때 이제 박완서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집이 저기 신문로 그 사직동이었거든요. 사직동에서 여기까지 걸어와 친구랑 같이 걸어와서 이 도서관에 가서 책 빌려보고 열심히 문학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예. 예. 여기 서가지고 최대한 이쪽으로 붙어가지고 머리, 머리를 들고 하늘을 봐야 돼요. <laughs> 이 건물이 이 느낌이 확실히 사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이게 아까 봤던 그 건물 천구백삼십 년에 지은 건물 그대로거든요. 외관만 약간 현대적으로 손을 봤는데 아까 창살이 검, 거의 딱딱 붙어 있었잖아요. 그 형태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어쨌든 천구백삼십 년대 초반에 지은 건물이다. 그리고 이 백화점의 특징은 아까 미츠코시 백화점은 일본에서 제일 오래된 백화점이고, 아, 제일 오래된 백화점이고 제일 부자들이 가는 백화점이에요. 고급 백화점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어, 일본 사람이 운영하긴 했지만 조선 토종이에요. 그러니까 조선 땅에서 돈을 번 사람이 만든 백화점이에요. 조지아 백화점. 그래서 주로 한국인 고객, 조선인 고객을 상대로 해가지고 토속화된 걸 많이 팔았어요. 그래서 화신백화점하고 조지아 백화점이 주 고객이 조선인, 나머지 미츠코시하고 백화점 두 개는 주 고객이 일본인. 그리고 이 백화점, 어, 운영하던 사장은 지금 우리 다음번이나 다음, 다음번에 걸을 동네에 살았어요. 그 양반이 지은 집이 아직도 있어요. 그 동네에. 근데 일제가 망하고 나서, 어, 일본인들은 조선에서 번 재산 전부 다 손에 돈 놓고, 어, 당시 기준으로 천엔, 현금으로 천엔만 들고 갈 수 있었다고 거지로 다 나갔거든요. 그래서 원래 조선에서 포목점으로 돈 번, 양복점으로 돈 번 사람이라고 하는데 아직도 일본에서 양복점 하고 있대요. 그 후손들은 대대로 양복점 했던 집안이고요. 어쨌든 그런 사람입니다. 예. 그리고 그 백화점이 그대로 남아있다. 자, 우리 이제 지하도로 해가지고 명동을 가로질러서 명동 성당 있는 데까지 가야 되거든요. 근데 명동 예술극장은 그냥 스쳐갈 거예요. 건물만 보시면 되고, 아, 저쪽 한번 보, 건너 보시면 가운데에, 어, 가운데쯤 있는 옆으로 좀 비껴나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유네스코 건물이거든요.
어, 저기 뭔가 건물 꼭대기에 어, 간판이 유네스코라고 붙어 있는데 안 보여요. 예, 가로 세로 빗금이 다 쳐진 건물. 아, 저 건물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지은 건물인데요. 꽤 오래됐어요. 한 육십 년 된 건물인데, 어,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어, 겉, 겉면을 전부 유리로 한 커튼월이라고 그래요. 공법상. 최초로 유리로만 겉을 싼 건물이다. 그 당시 가장 높은 건물이었어요. 육십 년대 삼익빌딩 짓기 전에. 네, 옥상에 기, 파란 깃발 펄럭, 유네스코 깃발 펄럭이는데, 네, 거기 유네스코 건물이고요. 길 건너편에 저쪽에 보면 어, 옛날 석조 건물 같은 거 하나 보이거든요. 그거 경성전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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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 다음에 큰 길 건너서 종로 쪽으로 쭉 가다 보면 그 지금 우리은행 지점으로 되어 있는데 옛날 천일은행, 그, 그 은행들 남아 있습니다. 자, 명동성당까지 곧장 걷습니다. 을 그냥 볼게요. 여기서는 다른 거는 뭐 그냥 다 자시, 알아보실 테니까 저 건물이 어떤 방향으로만 있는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저기가 이제 주, 주 출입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어, 저 시내 쪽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가 서북향이에요. 그러니까 남향으로 있는 게 아니라 서북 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제가 정면으로 바라보는 데가 경복궁이에요. 그래서 어, 명동성당이 왜 경복궁을 바라보고 있지? 어, 그래서 어, 일설에 의하면 어, 고종이 이게 천팔백팔십 년대부터 짓기 시작하는데 실제로 건물 완성하는 거는 천구백 년대를 넘어가서 완성을 해요. 처음에 이 건물을 지을 때 일단 여기가 언덕이거든요. 종, 언덕이라서 높아서 당시에는 명동성당에서 이렇게 한양 시내가 이렇게 굽어서 쭉 내려다 보이는, 일단 너무 높다. 그래서 경복궁이 쭉 내려다 보인다. 어, 그 다음에 제가 앉은 방향이 어, 이 주 출입구를 이쪽으로 내면 나를 위에서 내려다보는 느낌이다. 기분 나쁘다. 짓지 마라. 계속 딴지를 걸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종이 덕수궁으로 이사간 게 쟤 때문에, 쟤 보기 싫어서 라는 썰도 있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이제 논문에서 최근에 밝힌 건데, 건축학적으로 어떤 서북향으로 앉아 있는 게 굉장히 이상하다. 그래서 그걸 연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조선 왕실하고 카톨릭하고 되게 앙숙이에요. 그 카톨릭이 굉장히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초반에 박해를 많이 받아서 죽었잖아요. 순교 많이 했잖아요. 기독교는 그런 적이 없어요. 기독교는 들어와서 그냥 포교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근데 카톨릭은 많이 순교하고 죽었기 때문에 어, 조선 왕실을 카톨릭에서 미워했다는, 어, 뭐 그래서 향도 그렇게 안 치고 요 자리를 골랐다는, 그렇게 주장하는 논문이 최근에 나왔다. 그 말씀만 드릴게요. 예.
설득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어, 예, 예.
진짜 향이 이렇게 안 들게 아무런 이유가 없는데.
그리고 카톨릭은 독립운동에도 굉장히 협조적이지 않았어요. 조선, 동, 네, 일제시대 내 일찍 신사참배도 일찍 결정했고요.
그랬나요?
예, 되게 일본에 협조적이었어요. 카톨릭은. 기독교는 어, 약간 좀 다르긴 하지만 기독교는 나름대로 독립운동의 어, 근거지가 되긴 했는데, 카톨릭은 사실은 안중근 빼놓고는 그 독립운동과는 굉장히 거리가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한자를 보시면 우리가 쓰는 그냥 한자거든요. 중국, 현대 중국에서 쓰는 간체자 아니고 번체자예요. 그러니까 중화인민공화국은 간체자를 쓰지만 대만이나 홍콩이나 싱가포르는 번체자, 옛날 한자를 그냥 쓰거든요. 옛날 한자를 그냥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화교들은 다 국적이 대만이에요. 중국이 아니고. 그 그냥 유학하거나 최근에 어쨌든 그 연변 쪽에서 온 사람들은 어 중국인이지만 이 사람들은 대만인이다. 괜히 한국 화교 보고 짱깨 물러나라 이런 소리 하면 국적을, 이 사람들 되게 중국 싫어합니다. 중국 대사관 앞에 있으면서도 여전히 어, 타이완 정체성을 갖고 살고 있어요. 괜히 이 사람들 욕하면 안 됩니다. 짱깨라고. <laughs> 여기 아까 이게, 이게 지금 그 롯데백화점 영프라자고요. 이게 옛날에 조지아 백, 미도, 미도파 백화점인데 미도파 백화점 외관은 일제 때 조지아 백화점하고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대로 있다. 요 건물이 이렇게 바뀐 거. 이게 삼십 년대 조지아 백화점 모습이에요. 이건 미도파 백화점이지만, 네. 나름 이걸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더 보태고 말 것도 없이. 예. 요 사거리가 힙지로 동네의 약간 중심과 같은 곳이에요. 중간중간에 다 이렇게 보면 인쇄 관련 업종인데 가게들이 되게 많아요. 먹는 가게가. 그리고 다 젊은 애들이에요. 평일에 오면 여긴 전부 늑수구리한 아저씨들만 있어요, 낮에는. 근데 저녁 되면 젊은 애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지금 주말이니까 젊은 애들이 있는 거예요. 아저씨들 안 보이잖아요. 평일에는 아저씨들만 있는 동네다, 여기가. 예. 가게가 뭐 간판 걸고 있는 유명한 가게들도 제법 있지만, 어, 대표적으로 이거 하나, 이 가게만 보면 돼요. 이 건물 안, 여기 계단 한번 보세요. 무슨 인쇄소잖아요. 책도 쌓여 있고.
예, 여기 뭐 있을까요? 예, 이 층에 요거 보시나요? 빨간색 문화사? 요 카페예요. 카페 간판이에요. 예.
한번 가서 저 구경들 하고 오세요. 저는 연 대표님이랑 여기서 차 한 잔 마셔서 봤기 때문에 올라가면 카페예요. 카페인지 전혀 모르겠죠.
카페 문 안으로 한번 들어만 보고 한번 오세요. 아, 이런 분위기구나.
이게 일종의 자기만.
예, 요 자리에는 스카라 극장이 있었고요. 그래서 여기 명보극장, 스카라 극장, 이 길 쭉 건너가면 끝까지 가면 충무로에 대한극장 있죠. 네, 반대로 고개 돌려서 이 길 쭉 내려가면 종로 삼 가거든요. 그럼 왼편에 서울극장 있었고요. 그 다음에 종로 건너가면 왼쪽에 피카디리, 오른쪽에 단성사. 그래서 서울 시내 주요 개봉관 여섯 개가 이 길 따라, 이 길 따라 쫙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살길, 저기가 영화골목이에요. 지금 영화인들 아무도 없어요. 어디 갔는지 모르겠고요. 어쨌든 이 시절에는 주요 개봉관들이 다 여기 있었고, 저는 중학교 때 이 거리를 일주일에 한 번씩 왔습니다. 영화 본다고. 아까 저희 그냥 건, 지나쳐 오긴 했는데 여기서 한 블럭 가면 영락교회 있거든요. 제가 중학교 때 영락교회를 삼 년 동안 굉장히 열심히 다녔는데, 이유는 어, 일요일날 아침에 조조할인 영화 보려고. 그래서 중학교 때 매주 영화 한 편씩 봤어요. 아침에 교회 간다고 해서 헌금할 용돈을 부모님한테 타가지고 헌금 안 하고 와서 영화 보고, 예, 집에 걸어갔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추억이 있는 동네고요. 요 명보극장 자리가 이순신 장군 생가터입니다. 저기 표지석이 붙어 있습니다. 네, 절로 가시죠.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순신 장군 생가터면 굉장히 엄청난 우리 이순신 장군 최고의 우리 역사 인물인데 뭐가 있을 법한데 이 동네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가 행정구역으로는 어, 중구 건천동이거든요. 마른천. 어, 옛날 이름으로는 마른내골. 예, 마른내골이라는 거고, 남산 쪽에서 물이 이렇게 흘러내려오는데 비 오면, 비 올 때만 흐르고 평소에는 말라서 마른내골이라고 불렀고, 이 건천동 일대에 어, 이순신 살았고요. 그 다음에 저기 큰 길가 쪽에는 유성룡 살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어, 조선이 동인과 서인으로 이렇게 분리될 때 동인들이, 동인이 나중에 남인, 북인으로 나뉘거든요. 동인들이 주로 살았어요.
그래서 동인은 요 동네 살았고 서인은 저기 덕수궁 옆에 정동에 살아서 서쪽에 살아서 동인과 서인이 그걸 근거로 해서 나중에 분당이 되거든요. 자기 사는 동네에 따라 동인 서인으로 나뉘는데 동인의 주된 음, 어, 주거지였다. 어쨌든 이순신 장군 관련해서 남아있는 거는 건천동이라는 지명 외에는 어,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네. 어, 여기서 이제 어릴 때 어, 칼 들고서 이제 동네 골목길 누비면서 싸웠겠죠. 이순신 장군이 돈 친구들 데리고. 어릴 때 위인전에 그렇게 봤, 봤던 기억이 나네요. 조금 전에 이렇게 요 본 꾸불정 거리잖아요. 골목이. 이런 골목은 최소한 역세가 한 오백 년, 육백 년 됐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 일제 때도 집을 지을 때 보통 이제 어, 자기들이 도로 정리하고 짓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시내 사대문 안에 길이 이렇게 꾸불탕 꾸불탕 하는 거는 조선시대부터 있던 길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고, 조선시대부터 따지면 뭐 빠르면 조선 초부터, 심지어는 고려 때부터 생긴 길이다라고 예, 예, 어, 얘기할 수 있는 길도 있습니다. 종로 삼가 일대에 가면. 우리 다음번 아마 걸을 때쯤, 다음번이나 그 다음 걸을 때쯤 되면 피맛길을 한번 걸을 건데요. 피맛길 골목 걸을 때 피맛길 뒤편에 또 피맛길에 피맛길 같은 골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아마 그 조선의 어, 도성 계획하기 전부터 있던 골목이지 않을까, 고려 때 길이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 있는 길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길은 그냥 예사롭게 그냥 꾸부정하네라고 볼 게 아니라 정말 어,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의 어, 내력과 자, 자취가 머문 곳입니다. 네. 그래서 골목길을 한번 찾아보려고 제가 일부러 일로 돌아왔고요. 예.